<laughs> 어, 버드나무가 멋있어요. 수양버들. 일자산 공동묘지입니다. 묘들이 되게 아담하게 되어 있어요. 아, 지나가려니까 미안한데 쉬고 있어서. 아이고, 바로 갈 줄 알았지?
아이고, <laughs> 아이고, 왜 그러세요?
<laughs> 전망이 확 트였어요.
이야,
엘타워, 왼쪽으로 한강, 야, 옆으로 잠실주 경기장, 저 뒤쪽으로 수락산, 도봉산. 이야, 오늘 시야가 너무 좋은데? 와, <laughs> 산만 보면 강원도 같아. 와. 와, 진짜 어디를 가나 산이 있고 어디를 가나 이런 시냇물이 있고 너무 좋다. 갑자기 서울 사랑 마음이 붕붕붕. <laughs> 이런 데 있는 거 알았어요?
아, 몰랐지.
와.
내 영화에서나 봤지. 이런 데서 내가 <laughs>
<laughs>
아, 주인공들은 여기 한 번씩 들어가던데.
어, 나 주인공 아니야.
어?
<laughs> 서울 둘레길 칠 코스 시작하려고 명일공원 입구로 왔습니다. 스탬프 찍고 출발합니다. 일자산 코스 갑시다. 오늘 제일 추운 날이라고 했는데 아, 덥습니다. 완전 무장하고 왔는데. <laughs> 명일 산책길입니다. 갈대나무입니다. 억새나무. <laughs> 일자산 방향으로 갑니다. 아유, 단풍 끝물입니다. 내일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laughs> 트리하우스 갑니다.
오, 애들 좋아하겠다. 아, <laughs> 아, 전망이 안 보이고 이상한 사람 없습니다.
아이고, 흔들려. 야,
아, 이상무 갑시다. <laughs>
참나.
명일공원에서 나왔습니다. 길 건너갑니다.
이야.
와, 꽃단지 지나고 왼쪽으로 갑니다. 캠핑장 옆 편안한 길로 가다가 오른쪽 산길로 올라갑니다. 강동구와 하남시에 걸쳐져 있는 일자산은 위에서 보면 일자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길이 너무 이쁘고 좋아요. <laughs> 우리는 처음 가본 산인데도 이렇게 멋있어요. 야, 진짜 곳곳이, 우리나라 곳곳을 다 한번 가봐야 돼. 이렇게 좋은 곳이 많다니. 아,
뭐, 아무리 좋아도 혼자 그러면 파이지.
아, 아이씨.
둘이 그러니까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laughs> 그냥 가자면 그냥 살살 산책할 텐데 얘 때문에 우리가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
어. 누구, 누, 아, 유튜브 때문에 <laughs> 카메라 끄고 한번 해볼까, 이제?
<laughs> 얘 때문에 카메라. <laughs> 안 그러면 누워있을 텐데 집에서. 아유, 참.
어,
와, 이 추운 날씨 일자산에서 운동하시는 분 많습니다. 사 점 구 킬로미터 오금일교. 일자산답게 일자로 쭉 뻗은 길 가, 가고 있어요. <laughs> 양쪽에 떡갈나무 줄기들이 너무 멋있어요. 아,
우강동 좌하남.
하남.
야.
<laughs> 와, 여기는 자동차가 다녀도 될 만한 길입니다. 일자산 해맞이 광장입니다. 둔촌 선생께서 늙어서 무능하면 후회만 하게 되니 한 줄 가르침이 중요하대요.
네, 잘 알겠습니다.
<laughs> 오른쪽은 보훈병원, 왼쪽은 하남시 감북동입니다. 이 점 육 킬로미터 더 갑니다.
일자산 공동묘지입니다. 묘들이 되게 아담하게 되어 있어요. 엄청 큰데? 규모가. 둥굴입니다. 이 집이 신돈의 박해를 피해서 일시 엉거하였던 곳이라고 합니다. 둔촌은 이 집의 호, 둔촌을 본따서 지은 이름이래요. 이제 하산하나 봐요. 일자산에서 나와서 왼쪽으로 갑니다. 화훼단지입니다. 크리스마스 다가와. 어, 방이동 생태경관 보존지역으로 들어갑니다. 칠 코스 끝지점, 팔 코스 시작지점에 다 왔습니다. 방이 생태학습관 입구입니다. 여기까지 칠 코스 칠 점 오 킬로미터 한 시간 사십이 분 걸렸어요. 장지 탄천 코스 스탬프 찍는 곳입니다.
열심히.
<laughs> 팔 코스 시작합니다. 방이 생태보존지역 나와서 성내천 따라서 갑니다. 와, 이쁜데? 아. <laughs> 성내천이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가로질러서 가고 있어요. 이렇게 좋아 보이는데? 야.
이리 또 이사 와야 되나?
<laughs> 조명이 글씨예요.
뭐라고 써있지?
<laughs> 뭐 그걸 모르겠어. 글씨는 있어.
아, 여기 써놨네. 만두 세상 환, 환영한다고.
아, 진짜. 왼쪽에 징검다리 있는데 한번 성내천 건너가 볼까요? <laughs> 뭐다?
건너가면 못 오는데.
뭐다?
어.
수영하지 뭐. <laughs>
이야,
<laughs>
이게 뭐지, 이거?
어?
응?
백로도 있고. 아, 지나가려니까 미안한데? 쉬고 있어서. 아이고. 먹을 게 있어? 어이구. <laughs> 헤엄치는 것 봐. 송파 둘레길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 오늘 한답니다. 아, 오, 오후 다섯 시래요.
보고 가야지.
<laughs> 와, 여기 곳곳에 잘 해놨다. 또 한번 건너가 봅니다. <laughs> 어, 포도나무가 멋있어요. 수양버들. 아? 누구 찾아? <laughs> 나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여보세요? <laughs> 이야, 진짜 멋있다.
<laughs> 성내 삼교에서 오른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육 점 칠 킬로미터 수서역까지. 거여 일동입니다. 이쪽으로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지나가고 있어요. 장지 근린공원으로 들어왔습니다. 바로 갈 줄 알았지?
아이고, <laughs> 아이고, 왜 그러세요?
<laughs> 아, 이쪽 길이 더 좋다.
뭐 드세요?
아무것도 안 해요.
예?
<laughs>
아니, 혼자 먹으면 어떡해.
빨리 와.
빨리 가기 싫어. <laughs>
<laughs> 잘 정비된 장지공원으로 계속하고 있습니다. 규모가 엄청 크네요.
야, 이 동네 아파트들도 좋습니다.
<laughs> 살기 좋아 보이네. <laughs>
어? 공원을 이렇게 끼고 있으니까.
어. 장사바위입니다. 임경업 장군이 여기 앉아 쉬다가 여 아래에서 흐르는 샘물을 마셨대요.
아, 우리도 좀 쉬었다 가지요.
아, 빨리 와, 추워요. <laughs> 서울 문현초등학교 오른쪽에 있어요. 아이고, 애들 소리 정겹다. 요즘은 듣기 힘들어. <laughs> 송파 파인타운 오 단지 지나가고 있습니다. 와, 아파트 규모 엄청난데? 아, <laughs> 지금 다리만 보면 건너고 싶어서. <laughs> 탄천입니다. 저로 갈까? 저로 갈까? 와, 진짜 어디를 가나 산이 있고 어디를 가나 이런 시냇물이 있고 너무 좋다. 아, 갑자기 서울 사랑 마음이 붕붕붕. <laughs>
평생 서울 못 떠나겠구만.
모르지. <laughs> 애와. <laughs> 그쪽으로 숨었구나. <laughs> 숨는다. 아, 다 싫어하네. <laughs> 어디가? <laughs> 이야, <laughs> 결국 돌아오네. 오, 오, 둘이 부딪힌다. 아, 수양버들도 있으니까 옛날 생각나요. 와, 여기 탄천 너무 이뻐.
와, 오른쪽 수서역 방향으로 갑니다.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어요. 미류나무길입니다. 아, 어휴, 노루가 다 있어요. 오만 종류의 새가 다 있어요. 여기 물고기 많은가 봐. 아유,
야, 탄천이 이렇게 커졌네.
어.
우,
아, 장지 탄천 코스 두 번째 스탬프함입니다. 팔 코스 수서역 방향으로 삼백 미터 더 갑니다. 기다렸다가 먹으라고 하는데 못 기다리겠어. 음, 배가 고파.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음, 화끈한데?
<laughs> 아, 평상시 하던 대로 하는 거야.
수서역 육 번 출구에서 조금 올라와서 팔 코스 끝지점, 구 코스 시작 지점으로 왔습니다. 여기까지 총거리 십칠 점 팔이 킬로미터, 네 시간 삼십칠 분 걸렸어요. 구 코스 대모 구룡산 코스 스탬프 찍습니다. 아, 밥 먹었으니까 힘내서 가봅시다. 여기가 제일 오늘 코스 중에 제일 어려운 코스.
너무 길어. 십 킬로미터가 넘어.
<laughs> 약간, 어, 십 점 칠 킬로미터인데 대모산, 구룡산 다 넘어가야 돼요.
<laughs> 어.
하, 갑시다. 밥 먹은 거 바로 힘 다 빼겠네. 아, 요새 맨발 걷기 열풍인데.
신발 벗어요. 신발 벗어. 예? 야, 야.
<laughs> 아, 다 쓸어놨어? 너, 나 맨발로 가라고?
어, 빗자루 내가 제가, 어,
아, 정성을 가득하지만 그냥 갈게요.
우리 집사님 오신다고 다 썰어놨잖아.
<laughs> 좋다. 대모산 숲속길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와, 오늘 추운 날 맞아? 더워요. 대모산에 이런 데가 있었나? 엄청 조용하고 와, 깊은 숲속 같습니다. 바로 옆에 도시들은 다 보이는데 아, 여기 나무가 울창해서 여름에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또 와? <laughs> 저기 아파트 보이네.
아, 아니, 집사님이 이제 이쪽으로 오고 싶은 모양이네.
<laughs> 갈 데가 많네. 한 달씩 살아야겠다. 아유. 대모산 정상 보고 갑시다. 일 점 오 킬로미터? 와, 대모산 정상이 삼백 미터도 안 되는데 이렇게 힘들 줄이야. 와,
아니, 뭐,
둘레길 누가 하자고 그랬어?
아니,
아, 서울 누가 돌자고 했어? 야,
누가 정상 가자 그랬어요?
누가 그랬어? 아, 여기도 충분히 높은데 앞쪽에 대모산 정상 보입니다. 야, 저만큼 아, 대모산 정상에 왔습니다.
야, 저까지 가야 돼?
해발 이백구십삼 미터. 여기 왜 왔어요? 왜 왔지?
아, 근데,
둘레길 아는데 왜 왔어?
아니, 근데, 여, 어차피 그 밑에, 밑에 길이거든. 그 일직선으로 가기 때문에. 또 여기 온, 그, 또, 이 정도 한번 와봐야지.
한번 와본 거야? 아,
그래도 둘레길 걸었다.
아, 아,
만족하시죠?
아, 집에 가서 한 봐요.
<laughs> 예. <laughs> 아이고.
대모산 아래쪽 헬기장에 왔습니다. 전망이 확 트였어요.
이야.
엘타워 왼쪽으로 한강, 야, 옆으로 잠실주 경기장, 그 뒤쪽으로 수락산, 도봉산. 이야, 오늘 시야가 너무 좋은데? 어, 어쩌면 이렇게 가깝게 보이지? 와.
이쪽으로 잘 왔죠? <laughs>
<laughs> 아까 힘든 거 잠깐 까먹었어요. 다시 생각해보고 갑시다. <laughs> 대모산 정상 갔다가 오른쪽으로 둘레길 합류합니다. 정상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전망이 너무 좋아서. <laughs> 오른쪽에 구룡마을 있고 앞쪽에 구룡산이 있습니다. 와, 저렇게 높다고?
저도 갔다 가야죠.
빨리 와요. 오른쪽에 구룡마을 정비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개발을 할 모양이네.
하는 것 같아요.
어, 잘 됐네.
<laughs>
이야, 깊은 산에 들어온 것 같은데.
강남에 이런 데가 있으리라고는. 와, 이거 배수로 만들어 놨나? 와, 산만 보면 강원도 같아. 와. 계암 약수터 지나갑니다. 음수는 부적합이에요. 마시지 마세요. 다음에 와서 코스 찍고 가면 되고.
계속 이야기해봐요.
<laughs> 이제부터 묵은 산행하겠습니다.
아이고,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앞쪽에 능인선원 있습니다. 황금빛 탑과 연꽃. <laughs>
이야, 거창하네.
어. 매헌 시민의 숲 삼 점 오 킬로미터 갑니다. 아, 운동 빡시게 시킵니다.
야, 새들이 합창을 한다, 합창을.
어, 이제 저녁 먹고 집에 가려고.
<laughs> 집에 올리고.
<laughs> 어디까지 가? 아이고, 패딩 입었네. <laughs> 귀여워라. 아, 바쁘다, 지 혼자. 아, 그래, 왜? 왜, 왜, 왜? 아, 오른쪽에 우면산이 있습니다. 아, 계속 하산합니다. 나뭇잎이 너무 쌓여서 길이 잘 안 보여요. <laughs> 마을로 나왔습니다. 내헌 시민의 숲 이 점 일 킬로미터 갑니다. 와, 오른쪽에 국사봉 구룡산 있고 앞쪽에 현대 기아 자동차 건물이 있습니다. 하나로마트 양재점 옆길로 갑니다. 여의천 따라서 갑니다. 원지교 공사로 물이 흙탕물이에요. <laughs> 보도교 건너갑니다. 와,
으시시한데.
좀, 좀 기분이 이상한데? 밑에 물이 잘박잘박 흘러요. 깊지도 않아. 야, 어, 이런 데 있는 거 알았어요?
아, 몰랐지.
와.
내 영화에서나 봤지. 이런 데서 내가 진짜. <laughs>
<laughs>
아, 주인공들은 여기 한 번씩 들어가던데. 어?
어, 나 주인공 아니야. <laughs> 어. 양재 시민의 숲. <laughs> 다 와가요, 이제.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가면 돼요. 아, 긴 여정이었네.
아, 이리 들어가네.
어. 유격 백마부대 충혼탑입니다. 육이오 때. 구 코스 끝지점, 십 코스 시작지점에 왔습니다. 여기까지 총거리 이십칠 점 구삼 킬로미터, 일곱 시간 팔 분 걸렸어요. 다음에 십 코스 여기서 시작하고 스탬프는 좀 더 진행해서 찍고 가겠습니다. 아, 오늘 드디어 끝났습니다.
오늘 고생 많이 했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오늘 코스도 재밌네. 못 가본 거 가보고. 아,
생각보다 좋았어요.
어, 좋았어요.
<laughs>
<laughs> 엄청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하고 나니까 또 뿌듯하네요.
그래요. 하여튼 뭐 다음에 또 열심히 합시다.